쓰레기와의 전쟁 2015 하반기 성과보고회가 지난 22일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보고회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관계부서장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우수기관, 읍면동 주민, 환경미화원, 읍면동에 대한 시상을 시작으로 쓰레기와의 전쟁 실적 보고 및 2016년 시행계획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명품도시 평택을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준 유관기관과 각 단체에 감사를 전하고 쓰레기와의 전쟁 사업이 지속적으로 유지되어 정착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쓰레기와의 전쟁 사업을 통해 전년 대비 종량제 봉투 수입과 쓰레기 무단투기 과태료 수입이 증가했고 기업과 MOU 체결을 통한 정화활동 등의 영향으로 시민의식이 향상됐습니다.